보자.
그러니까.
자, 그 다음에 볼 거는 요런 현상이 있어요.
메니스커스.
얘는 그 번역이 없어요. 그냥 번역이 없기 때문에 쓸 때도 메니스커스 뭐 이렇게 써요. 그렇죠? 전혀 번역이 안 돼 있다는 건데, 저 말뜻이 뭘까요?
오류.
에?
오류.
오리요? 꽥꽥 오리?
오차 오차.
오차요?
아, 근데 보통 읽으신데 오차 생기면 떠나고 메니스커스.
아 그런가요? Meniscus는 이게 그 원래 영어에 있는 말이에요. 뭐냐면
생김새.
그래서 그렇게 별로가 나왔는데 한번 모르겠어.
초승달 모양을 meniscus라고 해요.
크레센트.
프레센터.
네, 초승달.
크레센트.
초승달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된, 이렇게 달 모양 이렇게. 뭐 이건가? 뭐 하여튼 뭐 있잖아요. 이렇게 생긴 거. 여기 있잖아요. 이때 그 한 다음에 요렇게 돼 있나?
그물지.
요렇게 돼 있나? 무슨 국기가 있거든요. 어느 나라?
터키.
터키.
정답.
터키 국기가 이렇게 별에 초승달이 이렇게 있고, 이게 이쪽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 죄송해요, 터키 분들. 제가 이렇게 기억을 못해 죄송해요. 어쨌건 그 터키 국기 이름이 메니스커스예요.
아, 진짜요?
예.
대박.
네. 아, 그러니까 왜 우리나라 국기 이름은 뭐예요?
대한민국.
태극기.
태극기. 대한민국 국기요? 아, 나 진짜.
오케이.
네.
야, 너 미국 국기 뭔지 알아?
아, 그럼 미국 국기는요?
우리 이제 안녕.
미국 국기. 그건 성조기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북한 거는 평양기요?
진짜? 평양.
양국 일성기 한국.
환장하겠네. 북한 거는 인공기라고 하죠. 인민공화국기라고 하거든요. 인공기 줄여서. 네. 그 다음에 일본 거는 일장기.
이제
욱일기는요, 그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게 일장기고요. 일장기고, 예, 이렇게 된 다음에 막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우경이 정보공개 미친.
이렇게 된 거.
오케이
예, 이게 욱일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일본의 공식적인 깃발이고요. 요거는 일본의 나쁜 표현이고요. 그죠? 그래서 일본 이 저질렀던 전쟁 범죄를 상징하는 어떤 욱일기야. 이런 건 있으면 안 돼요. 그죠? 있으면 안 돼요. 그죠?
인기.
그러니까 나라마다 이 깃발에 그 뭐냐면 이름이 있듯이 그 이렇게 생긴 국기를 메니스커스라고 한다 이런 말이야. 그죠? 그러면 이게 왜 화학에 나오는 걸까? 이게 왜 화학에 이런 게 나올까?
자, 바로 이런 상황입니다. 얘는 유리관, 유리관, 알겠죠? 유리관. 자, 관이라고 하는 건 위아래가 다 뚫려 있는 걸 관이라고 해요. 알겠죠? 쉽게 얘기하면 빨대요, 빨대. 알겠죠? 그래서 이제 유리 빨대에다가 물을 담아둔 건데 그것을 아주 좀 과장되게 그린 모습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이렇게 굵은 관이 있을 수도 없을 뿐더러 실제로는 되게 얇은 관인데 그걸 이제 확 확대해가지고는 좀 이렇게 약간 과장되게 그린 거야. 알겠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위아래가 뚫려 있는 어떤 관에서 이렇게 그 뭐냐면은 이제 뭐 이런 유리 용기에다가 물을 담아두게 되면 묘하게도 이 표면이 이렇게 아래로 오목한 이런 곡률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아래로 오목한 이 모습이 뭐를 닮았다? 초승달을 닮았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 현상을 메니스커스라고 하는 거야. 이렇게 오목한 이런 모양. 무슨 말 알겠죠? 그러면 왜 이런 오목한 모양이 나타나느냐를 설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럼 그걸 어떻게 설명하느냐? 자, 주어져 있는 이 그릇의 재질이 뭐라고요? 유리.
이유.
이율.
유리, 유리.
블레스.
백제시죠? 유리왕. 자, 어쨌건 유리. 알겠죠? 유리. 유리. 자, 근데 유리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물하고 어떤 관계가 있을까, 유리는?
잘 붙어요.
인력이에요.
인력이.
바로 유리는
왜?
물과
잘.
수소결합을 할 수 있습니다.
뭐?
네, 유리는 물하고 수소결합을 아주 잘합니다. 그것도 그냥 하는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셉니다. 무슨 말 알겠죠? 아주 강하게 수소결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소결합은 아직 우리가 자세히 배우진 않았는데 나중에 우리가 그 상태 변화할 때 그 수소결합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할게요. 근데 수소결합을 나하고 배우진 않았어도 들어본 적 있죠?
네.
아주 강한 분자간 인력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게 유리의 특징이에요. 알겠죠? 살짝 말씀을 드리면 유리의 구성 성분은 실리콘과
SI
산소 결합으로 되어 있는 게 유리의 기본적인 뼈대거든요. 여기 산소가 있죠. 물은 뭐가 있어요?
H2O.
수소가 있죠. 그래서 요 사이에 뭐가 가능하다?
수소결합.
이게 수소 결합이 가능한 거예요.
오케이, 형.
그래서 유리는 물하고 수소 결합을 할 정도로 인력이 아주 강하답니다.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이때 어떻게? 물하고 여기에 있는 유리 사이에 짜잔! 강력한 hydrogen bonding이 나타나는 거예요. 자, 수소결합을 영어로 뭐라고 쓰죠?
Hydrogen bonding 이렇게 얘기를 하죠.
본드.
그래서 줄여서 HB 이렇게 썼습니다. 지금은 이제 언급만 하고 뒤에서 좀 더 자세히 배웁시다. 그래서 이게 HB로 이렇게 줄여 썼고요. 자, 그런데 수소비 결합이고 자시고 간에 이 모든 상황은 지금 어디 있는 거예요?
지구 중력이 중력장.
아, 그렇지. 그렇지. 지구에서는 절대로 뭘 거스를 수가 없어요?
중력.
그렇죠.
잠깐만,
짜자자잔. 중력이 있을 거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수소결합과 중력 모든 것들이 뭐해지겠어요? 요렇게 요렇게 짜잔, 합력으로 나타나겠죠?
뭐야?
그러면 뭐가 됐건 물은 고체예요, 액체예요, 기체예요?
액체요.
어쨌거나 액체잖아요. 그럼 액체의 표면은 항상 어떻게 나타나죠? 그것이 작용하는 힘에 수직하게 이렇게 표면이 형성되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이 물이 유리랑 가까운 쪽은 유리 쪽으로 끌려 올라가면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오목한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걸 이름을 뭐라고 부른다? 이것을 메니스커스로 한다. 이런 말이에요.
Holy moly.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자, 그런데 그것에 반해서 똑같은 유리관에 이제 뭘 담아두자? 수은을 담아두자. 수은 역시 상태가 뭐죠?
액체.
액체죠.
일체
그런데 수은을 담아두면 메니스커스가 이렇게 위로 볼록한 형태의 메니스커스가 나타나요. 이건 어떻게 설명할까요?
수은과
물과의 반 아니 유리와 반발.
자,
더 강해져서.
은끼리 은끼리.
수은이 뭐 굳이 유리하고 척력이 그렇게 나타날 이유까지는 없어요. 그렇죠? 뭐 굳이 뭐 서로 매우 싫어한다 이런 거라기보다는 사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수은은 짜자자잔 원자 간 금속 결합력, 이게 엄청 강합니다. 그러니까 물 분자 사이 인력도 크지만 물과 수은 사이의 수소 결합이 상당히 커서 끌려오는 거라면, 자, 수은은 이 안에 수은 원자들이 계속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수은 원자, 수은 원자, 수은 원자가 이렇게 계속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이때 수은이 액체여도 상태는 뭐야? 이게 금속이잖아. 그럼 원자와 원자 사이에 뭐가 나타나겠어? 이게 금속 결합이 나타날 거라고.
아하.
금속 결합이 뭐 이제 양자역학적으로 뭐 밴드 이론으로 설명을 하긴 하지만 뭐 그건 나중에 배워보도록 하고, 어쨌건 금속으로서의 결합력이 있을 거 아니야. 그 결합력이 뭐하다? 아주 강한 거야.
그러니까 수은 원자 입장에서는 다른 애들이랑 인력이 나타나는 게 더 안정해진다는 얘기야. 자기들끼리 금속 결합이 있을 때 더 안정하다는 얘기야. 자기들끼리가 더 안정하니까 힘이 우세하게 안쪽으로 작용하는 거예요. 무슨 말 알겠죠? 그런데 역시나 힘이 뭐 어느 쪽으로 작용하건 절대로 거스를 수 없는 힘은 중력이 있을 거고. 그럼 이 경우 합력은 어느 쪽으로?
왼쪽 플러스.
요쪽으로.
남북쪽.
무슨 말 알겠죠? 그러면 액체의 표면은 어떻게? 그 합력의 최종 전체 힘의 수직한 방향으로 이렇게 표면이 형성이 된다. 이런 말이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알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어떤 그릇에 액체를 담아두었을 때 표면이 평평해지지 않고 이렇게 곡률을 갖게 되는 현상을 메니스커스라 한다. 이런 말이에요. 알겠죠? 그리고 이때 여기서 뭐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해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오목해지는 경우는 이 액체 성분과 그릇 사이에 뭐 부착력이 강하다 뭐 이렇게 표현을 쓰는데, 부착력이란 표현은 내가 봤을 땐 그렇게 좋은 표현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화학에서는 뭐예요? 그냥 수소결합인 거죠. 무슨 말이죠? 물이면. 그 다음 여기서는 안에 들어있는 성분의 응집력이 강해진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뭐 응집력으로 표현해도 뭐 틀린 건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이 성분의 화학 결합력인 거죠. 뭐 이 지금 경우는 금속 결합력인 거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제 요런 식의 해석을 메니스커스에 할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이게 이제 나중에 또 누구랑 연결이 되냐면, 혹시 여러분 표면 장력이라고 들어본 적 있어요?
아.
그 표면 장력 현상, 그리고 모세관 현상이라고 들어본 적 있어요? 그런 것들과 얘가 또 밀접하게 연관이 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은 나중에 또 이 뭐냐면 상태 변화 이론할 때 설명을 할 테니까 그때 다시 공부해 보도록 하고, 우선은 이런 메니스커스 현상이 있다 정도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오케이, 됐다. 그러면 한 10분 쉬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 갔다 오세요.